벌써 발가락이 꼬물꼬물하네.
그쵸? 그래도 오늘 벌써 두 번째라서 좀 긴장 덜 할 것 같아요. 그쵸? 자, 소독 먼저 할게요. 차갑습니다. 조금 세게 꼬집고 따끔. 바늘 불편한 데 없으시고요.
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심호흡 잘 부탁드릴게요. 잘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엔젤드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복부 카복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제가 팔 수술하고 팔 후관리를 정말 열심히 했잖아요. 팔 둘레는 막 줄어들고 몸은 슬림해지는데 그에 비해서 복부가 약간 뚱띠해 보여가지고 이제 복부를 또 지방흡입할 순 없으니까 카복시로 한번 효과를 톡톡히 누리보자 받아봤습니다. 먼저 카복시 할 때 카복시가 굉장히 아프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카복시를 받았을 때 복부에 했을 때는 전혀 아픈 줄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팔에 했을 때는 팔은 점점 이제 피하지방이 얇아지면서 좀 많이 통증이 좀 느껴지긴 해가지고 카복시가 조금 아프긴 했어요. 강도 한 5라고 치면은 한 4 정도? 참을 순 있지만 아프긴 아프다. 팔은 그렇게 느껴졌는데 이제 팔이 아프다 보니까 복부할 때도 약간 두려웠거든요. 근데 복부에 바늘 이제 4군데 찌르고 가스 주입되고 또 1분 지난 다음에 옆구리로 위치 이동해서 1분 또 주입을 하는데 하나도 안 아프고 그냥 느낌이 별로 없었어요. 그냥 바늘을 찌를 때 그 찌르는 따끔하는 정도?
와우.
그게 제일 <laughs> 아픈 통증이었고 복부에는 지방이 많아서 그런지 별로 그렇게 심하게 통증을 느끼지 못했어요. 근데 이제 1차, 2차 이렇게 두 번 카복시를 받고 왔는데 1차 이제 했을 때는 막 그렇게 엄청 막 드라마틱하게 나 줄었어 막 이런 건 잘 못 느끼겠고 허리가 약간 뱃살이 되게 몰랑몰랑해졌다는 그런 느낌? 약간 말캉, 약간 살짝 단단했던 지방 조직이 약간 물렁물렁해졌다는 그런 느낌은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1차는 그래도 굉장히 나름 만족했어요. 저는 막 카복시를 받아서 막 허리둘레가 드라마틱하게 줄고 이러진 않을 거라는 건 당연히 알고 있었어요. 드라마틱하게 줄었다면은 그거는 뭐 아무나 다 지방흡입 안 하고 카복시를 하겠죠. 근데 이제 카복시 2차 했을 때는 약간 바지가 헐거워지는 느낌이랄까? 왜냐면 제가 다이어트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카복시를 받고 다이어트도 열심히 하면서 식단까지 하니까 이게 시너지 효과가 나서 그런지 뱃살이 원래 좀 통짜 허리에 잘 안 빠지는 그런 몸매였거든요. 왜냐면 제가 여기 흉부가 굉장히 넓고 골반뼈가 좀 위쪽에 있어가지고 골반과 흉부 사이에 뼈가 보통 사람 한 이만큼 있다면 저는 한 요만큼밖에 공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에 비해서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가거나 엄청난 S라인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허리는 아니고 약간 통짜 허리긴 한데, 그 통짜 허리가 약간 그 여기 흉부가 줄어드는 느낌이랄까? 요 사이즈가 살짝 준 느낌이에요. 요가를 하고 있기도 하고 다이어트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카복시 받으면서 오히려 그 시너지 효과로 인해서 약간 흉부 사이즈도 호흡 운동하면서 약간 줄어들기도 하고, 그리고 약간 지방도 물렁물렁해지면서 약간 조직이 연화된 느낌이랄까? 그래서 바지가 정말 타이트하게 맞았던 것도 지금은 진짜 딱 편안하게 맞고, 원래는 제가 이제 수술하기 전에는 77 반 정도 입었어요. 77 반 정도 입었는데 77 반이면 뭐 88이죠? 지금 그때 입었던 바지들은 다 커서 못 입고요. 허벅지까지도 다 커지고 허리춤도 엄청 커졌고, 그리고 사이즈가 지금은 66까지 줄었어요. 66이 이제는 편안하게 다 맞을 정도고요. 55는 약간 타이트하게 입을 수 있을 정도? 요 정도로 다 줄었어요. 옛날에는 뭐 30 정도 입었는데 지금은 28 정도 입고, 근데 카복시를 하고 나서는 그 꽉 꼈던 28도 지금은 27까지도 입을 수 있을 정도로 약간 이제 방당방당하게 편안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요. 옛날에는 이제 30 입을 때도 굉장히 이렇게 30을 딱 입은 순간 볼록볼록 나올 정도로 타이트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팔 수술한 다음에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면서부터 28까지 사이즈가 좀 내려왔고, 옛날에 이제 27, 8 입었던 바지들이 지금은 다시 입을 수 있을 정도로 많이 허리도 가벼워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다이어트 하면서 카복시를 병행하시면은 오히려 조금 더 빠르게 좀 더 지방을 연소시킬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카복시 추천드릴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일단 예식이 이제 11월 말에 있기 때문에 저의 그 본식 직전까지 카복시를 같이 병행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할 생각이고, 본식 직전까지 일단 카복시 다 하면서 복부 카복시까지 하면서 제가 이제 그런 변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복시만으로 엄청 드라마틱하게 뭐 지방흡입의 효과를 누릴 수는 없겠지만, 이제 팔 지방흡입한 김에 다이어트를 하는 김에 이제 같이 복부 카복시까지 하면은 약간의 시너지 효과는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제 몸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변화하는 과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우리 오드리와 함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엔젤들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